반갑습니다. 사랑초는 잎보다 꽃대가 길게 늘어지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바구니에 화분을 담아 키우면 이 자연스러운 늘어짐이 더 돋보이죠. 음, 빛이 잘 드는 곳에 두면 하루에도 몇 번씩 꽃이 활짝 열리고 저녁이면 조용히 오므라드는 그 규칙적인 리듬이 참 사랑스러워요. 음, 흙은 너무 무겁지 않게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어주면 좋고요. 물은 겉흙이 마른 뒤에 듬뿍 주세요. 그리고 통풍은 꼭 필요하답니다. 흙 위로 가볍게 흐르는 꽃줄기, 그 끝마다 피어난 작은 꽃송이들, 바구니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변하죠. 사랑초, 평범한 식물에 따뜻함을 담는 법이 이 바구니 안에 있어요. 여러분들도 바구니 있으시면 한번 그 속에 쏙 집어넣어서 사랑초를 한번 키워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